안녕하세요, 노영희예요. 이번 시간에는 봄 조개의 여왕이라고 할 수 있는 백합을 가지고 아주 간단하게 냉채를 만들어 보려고요. 우선 여기 큼직한 백합을 준비했거든요. 이 백합은 지금 엷은 소금물에 담가 놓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씻어가지고 냄비에다 담으세요. 박박 씻어서 해감시킨 건데도 또 약간 불순물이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해감 과정을 거치셔야 되고요. 어두운 천으로 소금물에다가 담가서 어두운 천이나 아니면 검은색 비닐에다가 넣어 놓으시면 더 빨리 해감이 돼요. 그리고 요즘 유기수저 많이 사용하시죠. 그 유기수저 같은 거 담가놔도 빨리 해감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물 붓고, 물은 충분히 잠길 정도로 안 부으셔도 돼요. 찌듯이 익힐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대파 잎, 그 다음에 청주 넣어가지고 뚜껑 덮어서 부르르 끓으면 불 끄고 식힐 거예요. 조개가 삶아지는 동안에 달래를 손질할게요. 제가 달래 손질은 되게 여러 번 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아마 다 아실 거고요. 오늘은 조금 달래를 만지기 쉽게 엉기지 않게 잎부분은 먼저 잘라놓고 이 뿌리 부분만 가지고 손질할게요. 그래서 여기 알뿌리에 껍질을 한번 벗겨주시면 되고요. 요 끝에 붙어있는 검은 거 떼어내시면 돼요. 잎을 저렇게 잘라놓고 손질하니까 훨씬 더 만지기가 편하고 좋아요. 벌써 옆에서는 조개가 우르르르 끓는 소리 나거든요. 넘치기 전에 불 끌게요. 아직 입 벌리지 않았는데 그냥 뚜껑 덮어서 그대로 두면 입을 벌릴 거예요. 백합 가지고는 우리가 죽 같은 것도 많이 끓여 먹고 탕도 끓이고 쑥갓하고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 백합 국물에다가 쑥갓만 띄어서 아니면 두부 같은 거 조금 넣고 탕으로 드셔도 좋아요. 이따 저 국물 내고 나서 저 버리지 말고 뒀다가 그런 탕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달래가 깨끗한 것 같아도 알뿌리를 이렇게 한 번씩 껍질 벗겨주면 뭔가 지저분한 것들이 꽤 나와요. 그래서 이제 달래는 다 손질했고요. 미나리랑 다 한꺼번에 씻어서 썰을 거예요. 돌미나리인데 잎 떼어내고 줄기만 준비했어요. 그래서 그냥 썰어서 씻을 거예요.
한 4cm는 너무 길고요. 3cm 정도 길이로 썰어주세요. 미나리가 너무 굵은 거는 이렇게 한 번씩 반 갈라주시면 좋아요. 먹을 때 조금 부담스럽지 않게, 이거 생으로 먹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반씩 갈라주시면 이따 조개하고 함께 먹을 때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 갈라주셔서 물에다 담으세요. 달래도 썰어줄게요. 조개는 몸의 피로를 풀어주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 칼로리도 없고 지방도 없기 때문에 되게 담백하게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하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씻어줄게요. 이제 고명처럼 쓰일 빨간 고추 채 썰어서 물에다 담글 거예요. 물에다 담가야 자연스럽게 꼬부라지기 때문에 씨 빼내고 속에 포를 한번 이렇게 떠주세요. 저는 지금 씨하고 포 뜨는 거를 지금 동시에 하고 있어요. 하고 요 얇은 거를 채 썰어서 물에다 담가야 자연스럽게 꼬부라지고요. 요 속 쪽에다가 안쪽에다가 칼날이 닿게 하는 거는 다 아시죠? 그래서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 주세요. 그래서 빨간 고추의 양은 기호에 따라서 조절하셔도 돼요. 더 많이 쓰셔도 되고 요 정도만 쓰셔도 되고요. 이제 조개를 한번 볼게요. 아까 채소 손질할 때 우르르 끓여서 불 꺼놨었거든요. 이렇게 지금 조개가 입을 벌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맨손으로는 지금 못 만지세요. 뜨거워서. 그래서 조금 뒀다가 조개 국물을 이렇게 얼음볼에다가 조개 국물을 조금 부어놓고 거기다가 살을 발라놔야 살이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이 국물을 여기다 조금 부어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장갑을 끼고 살을 바를게요. 여기 폐주라 그래서 껍데기하고 살하고 연결해주는 그 부분도 떼어지면 그냥 똑 떼서 같이 사용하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제 조개 국물을 조금 담아놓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조개가 마르지 말라는 것도 있지만 해감을 했어도 약간 모래 같은 게, 모래나 진흙 같은 게 남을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요 조개물에다가 씻어서 건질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 두 개의 입을 안 벌린 게 있는데 이거는 무리하게 여시지 않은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요 국물은 젖은 면보에다 한번 받쳐서 여기다 달래고명만 얹어가지고 사실 외국에 보면 콘소메 스프이라 그래서 맑은 습 있잖아요. 그거처럼 그냥 입튀김 음식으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뒀다가 여기에다 뭐 다른 거 넣고서 찌개 같은 것도 끓이시거나 맑은 조개탕 끓이셔도 되고요. 지금 요 안에서 조금 식혀주세요. 여기서 식는 동안에 저는 달래하고 미나리 무칠 양념을 준비할게요.
그리고 조개 껍데기에다가 제가 요리를 담아낼 거기 때문에 조개 껍데기 4개 정도는 남겨주세요. 이제 조개하고 채소를 무칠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볼에다가 설탕하고 그다음에 소금, 식초 먼저 넣고 잘 저어서 완전히 녹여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참기름도 넣고 섞어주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소스까지 만들었으면 조개 식은 거 이제 건질 거고요. 이 물기가 있으면 소스 맛이 싱거워져서 제맛이 안 나기 때문에 물기를 잘 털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아까 채소랑 빨간 고추도 섞어서 물기 한번 더 털어주세요. 이제 이 조개하고 미나리, 달래, 고추에다가 이 소스를 반반 넣어서 무쳐줄 거예요. 먼저 반 부어주고 여기에도 반 넣어주세요. 그리고 채소에는 통깨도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섞기만 하면 끝이에요. 아까 고추 채 썰어서 물에 담가놨던 거 보면은 자연스럽게 꼬부라져서 뻗치는 것보다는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 이제 조개 냉채를 그릇에 담아 볼게요. 조개 껍데기를 그릇에다가 하나씩 놓아주세요. 조개 껍데기도 보면은 놨을 때 앞으로 살짝 기울어지는 면이 있거든요. 그쪽이 앞으로 오게 놔주셔야 나중에 드실 때 편해요. 한쪽 조개에다가는 조개 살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조개 껍데기에다가는 미나리하고 달래하고 빨간 고추 무친 거를 담을 거예요. 여기 볼에 남은 소스도 부어주세요. 이렇게 초간단하면서도 봄 느낌이 확 나는 그런 간단한 조개 냉채가 완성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개의 여왕이라 불리는 백합으로 만든 냉채예요. 봄이 조개철이 봄철이잖아요. 그래서 봄에 나는 가장 대표적인 조개가 아닌가 싶고요. 부안 이런 데 가면은 왜 죽으로 백합죽 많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형태는 많이 먹어봤는데 이렇게 냉채로 지금 제철인 돌미나리하고 달래하고 무쳐서 곁들여가지고 냉채로 한번 드셔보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미나리의 아삭함과 향이
예. 봄이네요, 봄.
네, 봄이에요.
예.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웃음이 나는 거예요.
맞아요.
음. 음.
조금 칼칼하게 먹고 싶으면 여기다 청양고추 송송송 다져가지고 조금 섞으셔도 괜찮고요.
음. 매번 작은 바지락 같은 거 먹으면서 이제 백합은 이게 먹으니까 이게 식감도 되게 진짜 고기 씹는 느낌도 나면서 바다향도 확 나고.
네.
어.
그래서 아마 여왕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예쁘게 차려주시니까 이렇게 먹었지만 살을 발라가지고 얘네들을 막 묻혀가지고 <laughs> 먹고 싶은.
음. 근데 나름 이게 또 이제 아끼면서 이렇게 고루고루 먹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응, 맞아요.
오히려 이게. 음.
채소랑 같이 그냥 어떤 원재료를 먹는 것보다 채소와 함께 먹으면 뭐 영양적인 밸런스도 더 맞고 맛도 확실히 돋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식재료에 어떤 채소와 이런 것들을 같이 섞어서 쓰느냐가 사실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식재료의 궁합이라는 거고요.
음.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식탁에서 봄을 또 한번 느꼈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아,
잘
잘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